수고가 많으십니다. 칼고스 채널입니다. 짜잔. 오늘은 건프라 완성 영상 시간입니다. 도색을 해왔습니다. 마감을 해왔죠, 정확히는. 그래서 갑작스럽게 뜬금없이 마스킹 테이프를 벗기겠습니다. 자, 이 기체는 무엇일까요? 지금 만들고 있는 건 그레이즈입니다. 철혈의 오펀스에 나오는 이런 부분 금색으로. 여긴 금색인데 여긴 노란, 이 판단의 근거를 모르겠다. 의? 연방 컬러, 그러니까 짐 컬러로 칠을 하고 데칼하고, 그게 이번 그레이즈의 골자입니다. 그레이즈는 얼굴 빼면 좀 멋진 기체니까요. 약간 다른 느낌으로 도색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. 그리고 갸랴르호른이라는 거가 지구연방 같은 조직이니까 지온 같은 그런 열세에 몰린 그런 조직이 아니니까 당당하게 짐 같은 양산기 컬러로 칠해보는 것도 <laughs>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. 이게 생긴 건 자쿠 같은 느낌으로 나오지만 실제 역할은 짐이잖아요. 정부의 기체잖아요. 그러니까 누군가는 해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누군가는 이 그레이즈라는 기체의 멋짐을 또 한 가지 해석을 통해 세계에 전파했어야 하는 거죠. 들어가다 안 들어가냐. 자, 뿔을 잃어버렸거든요. 그래서 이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겁니다. 연방 마크가 있는 헤드. 그 다음에는 부스터를, 그레이즈는 좀 까다로운 게 우주용하고 지상용이 있잖아요. 우주용은 등에 달고, 이렇게 달면 이것도 괜찮아 보이고 이렇게 다는 것도 괜찮아 보여서 색을 다르게 했습니다. 이걸 다는 경우에는 짐 커맨드라든지 그런 후기에 해당하는, 전장이 우주로 확실히 넘어가고 난 다음에 멋진 짐이라면 이쪽은 잡으로 해서 막 출동하기 시작한 지상사양의 짐인 걸로.
부스터 또 반대로 달아놨죠. 참. 이런 노즐 안쪽에도 색상 다르게 칠하는 그런 방식으로 도색을 했고, 자, 지상용 백팩 달고 부스터 팩이라고 해야겠죠. 부스터 팩 달고 세워놓고 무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레이즈 라이플. 이건 집게로 잡기 좋으라고 끼워놨던 거. 정말 안 보이네요, 이거. 어디에서 가져왔는지 모를 안전마크 데칼도 붙였고, 그리고 그레이즈의 배틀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죠. 본래는 히트 병기가 아닙니다만, 그리고 히트 병기인 경우에도 히트는 노란색 아니면 주황색 계열이죠. 근데 분홍색으로 표현을 한 이유는 짐에 달려있는 빔사벨 색상으로 표현하느라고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근데 연방이면서 갸라르 호른이에요. <laughs> 여기에 갸라르 호른 엠블럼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연방이라는 조직 안에 갸라르 호른이 있다는 감각으로 배치를 좀 해봤고, 연방기체인데 이 외눈이 전개되는 건 좀 어떤가 싶긴 한데, 흰색으로 칠하니까 양산형 에바 같지 않아요? 열면 안 되겠네요, 이거. 열면 뭔가 이미지가 망가지네. <laughs> 닫아놓고 아래쪽에 있는 이걸로만 하겠습니다. 짐, 눈 보면 초록색이잖아요. 사용한 데칼은 거의 그거예요. 철혈의 오펀스 공식 데칼 보면 이런 마크 있고요. 쓸데없이 이 원형 <laughs> 데칼 같은 거 들어있어요. 도저히 쓸 곳을 못 찾아서 결국 여기에 붙였는데요. 이거 나름 괜찮죠? 이렇게 하니까. 여기엔 흰색으로. 그 다음에는 하비 재팬에서 나온 넘버 데칼이 있습니다. 이 넘버 폰트가 예뻐요. 그래서 하비 재팬 데칼이고, 이건 또 반다이에서 나온 데칼에서 썼고, 데칼을 마구 혼용하고 있습니다. caution 마크 계열도 반다이 같은 데서 나오면 좋겠는데 공식 느낌으로 이건 아직까지 사제에 의존해야 되네요. 사제가 붙이기 편한 건 있으니까. 짠! 지난번에 도색했었던 슬래커 전용 건담. 레드를 메탈릭으로 하면 이런 위화감이 생깁니다. 이 녀석은 거대한 로봇 같다는 생각이 좀 덜 들게 돼요. 메탈릭 때문에.
이 녀석은 제법 괜찮은 느낌이 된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진짜 짐하고 같이 놓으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완성이 된 그레이즈 지구연방군 짐 컬러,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만들어 놓고 나니까 제법 멋있어서. 그러니까 작품마다 서로 다른 양상기 컬러로 swap하는 거죠. 이 짐을 그레이즈 컬러로 하면 자쿠 컬러 짐이 되니까 이건 못하겠지만, 가슴 컬러 같은 게 완전히 특색이 있는 그 스트라이크 대거라든지 그런 컬러를 짐에 적용하면 그것도 괜찮겠죠. 저는 안 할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레이즈 제법 괜찮았다고 생각해 주신 분들께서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